시간이 지나면 남을 사람은 알아서 남게 된다. 정말로 나의 가치를 알아봐주고 진정성 있게 다가와준 사람들, 상대를 존중하며 항상 서로를 배려하는 사람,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경청해주는 사람, 이러한 사람과 함께 있을 때에는 마음이 편안합니다. 오랫동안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만나는 시간이 즐겁고 설레입니다. 살아보니 인생이 참으로 짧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젊음이 너무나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이제 남은 삶은 가치 있게 살고 싶습니다. 만나는 사람들도 가려서 만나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식적인 사람, 자기만 알고 자기만 잘 살면 되는 줄 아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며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습니다. 약자에게 관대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흔쾌히 자기 것을 내어줄 줄 아는 그러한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이 내 주위에 많이 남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